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한중 슈퍼매치 대한민국의 김승진 선수 대 와 중국의 셰커 선수가 만났습니다. 자, 셰커 선수는 신진서 선수하고 동갑내기 기사고요. 응씨배에서 신진서 선수에게 안타깝게 패배하면서 준우승을 차지했던 그러한 엄청난 기사 아니겠습니까? 저 김승진 선수 입장에선 이번 셰커 선수하고의 대결에서 기필코 승리가 꼭 필요한 그러한 상황이에요. 왜냐? 셰커를 이기게 되면 중국 내에서도 김승진 선수를 인정을 안 할 수가 없는 그러한 상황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다면 이번 한중 슈퍼매치 김승진 대 셰커, 과연 어떠한 바둑 내용을 보여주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흑이 김승진 선수고요, 백이 셰커 선수인데요. 자, 지금 김승진 선수가 소목정석을, 아니 소목포석을 딱 들고 나온 다음에 바로 이 소목에서 나래자로 굳혀두지 않습니까? 자, 그러자 셰커가 걸쳐왔어요. 김승진 선수 무난하게 입구자로 두어가고요. 자, 여기서 손을 뺍니다. 지금 여기서 어딘가를 하나 받아주면 또 손을 빼겠다라는 게 지금 셰커 선수의 생각이거든요. 자, 그러니까 바로 김승진 선수가 아예 거들떠보지도 않고 삼삼 파고 들어가는 이 전략 좋아요. 자, 그리고 이거 나래자로 덮어씌우니까 하나 치받아 두고요. 젖혀갑니다. 자, 그리고 이곳을 지켜두었어요. 이건 한마디로 무슨 뜻이냐면 만약에 이곳으로 밀고 들어오게 되면 이 타이밍 여길 젖혀버리겠다는 뜻도 있어요. 자, 그리고 이곳을 이렇게 끊어두고, 자, 이렇게 단수치게 되면 이 지금 좌변 쪽에 엄청나게 백의 실리가 돋보이지 않습니까? 자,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이곳을 단수치고 김승진 선수로 하여금 이곳 뻗으면 이제는 상변을 막아가겠다는 뜻이죠. 아, 지금 셰커 역시 초일류 기사이기 때문에 아주 그냥 바둑판을 자유자재로 주물르고 있습니다. 자, 이거 눌러가고요. 자, 그리고 이것을 뻗어둡니다. 자, 여기서 이제 김승진 선수도 손을 빼서 이 좌하귀 쪽에 있는 백도로 압박 들어갔고요. 그러자 셰커는 아예 거들떠보지도 않습니다. 이 돌 뭐 도망갈 길이 훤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뭐 큰 문제가 없다 이렇게 보고 지금 이 우하귀 쪽에 있는 백돌을 움직이는데, 자, 지금 김승진 선수 한 칸을 뛰면서 계속 또 노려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자 결국엔 하나 받아주었고요. 자, 결국에 이 자리에서 또다시 김승진 선수가 손을 빼고 우하귀 쪽을 지금 공격 들어가기 시작하는데, 자, 지금 여기서 아 여기서 셰커 선수가 이곳으로 달려 들어가는데 이게 뭘 의미하냐면 이곳 하나 받아달라는 거예요. 자, 이곳을 받으면 무슨 일이 생기냐면 여기를 하나 딱 갖다 붙이는 수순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여기 뒷맛이 있으니까 이렇게 빠지는 수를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이땐 하나 젖혀가고요. 그리고 여기를 또 젖혀오면 이와 같이 끊어가는 순간, 자, 이 돌을 잡으면 이렇게 단수 치는 순간 나가봤자 여기 돌이 안성맞춤이죠. 단수 치는 순간 완전히 흑돌이 두 개로 쪼개져 버리기 때문에 바둑이 끝나버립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는 아예 거들떠도 보지 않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그렇죠. 지금 김승진 선수 이와 같이 두어가는 수순 좋고요. 자, 이거 붙여오니까 자, 이렇게 입구자로 두어가는 수순도 아주 탄력적입니다. 이제는 셰커가 하나 붙여놓고 응수타진 해놓고, 자, 이곳으로 한 칸을 뛰는데 김승진 선수 정확하게 두어가고 있어요. 지금 인공지능도 여길 두어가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물론 백이 이곳으로 하나 딱 갖다 붙이는 수가 상당히 아프긴 하지만 자, 지금 이곳 이렇게 나래자로 같이 빠져나가는 수순이 좋기 때문에 충분히 두어갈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렇게 덮어 씌워오는 셰커 선수입니다. 김승진 선수도 여길 하나 갖다 붙였어요. 상당히 지금 날카로운 타이밍에 뭔가 서로가 갈 길 가는 그러한 바둑이 보여주고 있다면 김승진 선수 진짜 지금 잘 둬주고 있다, 이렇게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이거 나왔어요. 자, 그리고 끊어가고, 자, 이 장면에서 이곳을 뻗어두니까 하나 밀어둡니다. 그리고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길 이렇게 장문으로 잡아둘 수밖에 없는 게, 아니 왜 여길 두들겨 가지 않느냐 이렇게 궁금해하시는 분들 계신데, 여기 두들겨 가면 여기 하나 끊어두고요. 자, 이거 뻗죠. 그리고 여기서 결정적인 게 이렇게 한 칸 뛰는 행마가 좋다라는 거예요. 단수 치면 이곳에 우변 쪽에 있는 백돌이 점점 위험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수순을 피하기 위해서 셰커가 이와 같이 지켜둡니다. 역시 셰커가 일류 기사는 초일류 기사는 맞네요. 자, 이거 하나 젖혀주길 바랬는데 젖혀주질 않아요. 자, 그러자 김승진 선수도 빨리 젖혀가죠. 그리고 이곳을 젖혀오니까 자, 또 한 번 이 단 젖힘을 하는 이러한 수순으로 두고 가고 있는데, 여러분 지금까지 형세는 아주 팽팽하게 김승진 선수가 너무나도 잘 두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자, 이거 단수 치니까 이어두고요. 자, 이곳을 연결을 합니다. 김승진 선수도 이곳으로 단수를 쳤는데요. 자, 지금 이곳으로 이렇게 나가고 있는데, 어우, 김승진 여기서 뭔가 보여줍니까? 자, 이 수는 지금 이쪽으로 이렇게 나가면 약간 이렇게 지금 당장 축은 안 되죠. 이게 축이 안 되기 때문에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렇게 장문을 치겠다라는 걸 보여줘요. 자, 이거 두면 이렇게 나가고요. 자, 이곳으로 나가면 이렇게 지금 돌려치는 수순, 이 지금 백돌을 똘똘 말아버리지 않습니까? 그리고 막 이렇게 막아가게 되면 이 지금 여기 제가 표시하고 있는 백돌도 엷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아무리 셰커가 뭐 세계 랭킹 뭐 몇 위든 뭐 이런 거 계급장 떼고 두면 김승진 선수도 어마무시하지 않습니까? 자, 이거 똘똘마리 당하면 계급장 떼는 거랑 똑같기 때문에 이거 골치 아픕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잡아두었는데, 아, 단수를 칩니까? 아, 이렇게 둘 줄 알았는데 이거 단수를 쳐요. 자, 지금 이거 나가니까 이곳을 들여다보는데, 아, 순식간에 역시 셰커가 빈틈을 파고 들어가요. 자, 이거는 지금 이거 막으면 지금 연결해주면 축으로 잡을 수는 있겠지만 지금 여기서 셰커가 당연히 빠져나가겠죠. 자, 이렇게 지금 진행이 되어서는 오히려 아까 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그 수순보다는 지금 요 흐름이 조금 김승진 선수 입장에서 오히려 나빠요. 아, 지금 여기까지 치고 들어갑니다. 셰커가 이거 치고 들어옴으로써 자, 지금 흐름은 셰커가 두 집 번 정도 유리하다, 이렇게 보고 있는 그런 장면인데요. 김승진 선수 조금만 더 힘을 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거 셰커 지금 아주 그냥 폼을 제대로 잡고 있는데요. 자, 이거 건너 붙여가면서 김승진 선수도 그냥 무난하게 두면 진다라고 생각하고 더욱더 타이트하게 갖다 붙입니다. 좋아요. 자, 그리고 이거 찔러 들어가고, 자, 이와 같이 단수 치면서 어떻게든 이곳을 악착같이 끊어가려고 하고 있는데, 자, 받아내고요. 자, 이곳 하나 때려내고, 자, 이곳을 뻗어두니까, 자, 이와 같이 끊어가면서 또 한 번 여기 있는 백돌을 압박하는 그러한 수순을 찾아내려고 하는데, 셰커가 이와 같이 입구자 두어가면서 이제 여기 있는 백돌을 어느 정도 살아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막으면 뭐 지금 이런 식으로 두어가기만 하더라도 충분히 쉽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자, 지금 여기 아, 그냥 이곳을 뻗어가면서 김승진 선수 이제 상변 쪽에서 뭔가 힘을 내야 되는 그런 장면이에요. 지금은 한 세 집 반 김승진 선수 불리합니다. 자, 셰커 지금 유리함을 예측하고, 자, 이곳을 지켜두었고요. 자, 이곳 갖다 붙입니다. 자, 지금 이곳 갖다 붙였을 때 많은 분들이 아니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거 끊으면 여기 온통 백돌인데 이게 가능하겠느냐 이렇게 생각하시는데요. 백이 이곳을 두면 자, 이곳으로 밀어붙여요. 흑이 이렇게 쭉쭉 밀어붙이고 결국엔 여기가 약점이 있기 때문에 요거 지금 입구자로 나가면 골치 아프기 때문에 하나 받아줘야 되지 않습니까? 이때 넘어가면 끊어오더라도 단수치고 이렇게 쭉쭉 나가게 되면 오히려 지금 백돌이 걸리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김승진 선수가 여기를 갖다 붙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셰커 뒤로 물러서죠. 자, 이거 뻗어두고요. 자, 지금 이거 급소 한 방을 때리는데 김승진 선수도 오히려 지금 이곳을 붙여가는 게 지금 뭔가 이런 식으로 두고 여기 약점 지키면 이런 식으로 두어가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긴 한데요. 자, 물론 이렇게도 두어갈 수가 있겠는데 이 교환 자체를 지금 아껴두고 있죠. 왜냐면 나중에 끊을 수도 있기 때문에 자, 고수들은 이러한 곳을 아껴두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먼저 호구를 쳤고요. 자, 이거 젖혀오니까 자, 이제서야 호구 치봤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를 연결하니까 자, 이와 같이 끊어갔고요. 지금은 여기로 돌려치고 싶지만 돌려칠 수 없는 게 이 돌이 지금 축으로 잡히기 때문에 백도 세게 둘 수는 없어요. 자, 이거 뻗어두고요. 자, 그리고 이것을 밀어붙입니다. 자, 지금 이렇게 진행이 되니까 김승진 선수가 약간 바둑이 풀리고 있다라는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자, 지금 이 상변에서 정말 멋지게 타개를 했기 때문에 바둑은 한 집방까지 김승진 선수 추격합니다. 자, 셰커 이거 치봤고요. 자, 이와 같이 두어가면서 셰커도 의외로 지금 이 흑돌을 너무 쉽게 살려줬다라는 평, 생각에 지금 이곳으로 두어가고 있는데 글쎄요, 조금 냉정하지 못한 평, 지금 바둑을 두어가지 않느냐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지금 셰커가 압박을 들어오고는 있는데요. 자, 이런 교환 자체가 오히려 백돌이 엷어지고 있기 때문에 사실 이 중앙 쪽을 건들 필요가 없었던 그러한 상황인데요. 셰커 선수 지금 약간 이성을 잃기 시작합니다. 자, 그리고 이거 뻗어두니까 자, 이곳을 끊어왔는데요. 자, 이렇게 두게 되어서는 지금 순식간에 백이 한 개 없어요. 이 중앙 쪽에서 한 개 전혀 없지 않습니까? 자, 지금 김승진 선수가 이 바둑 역전했어요. 반집 역전했습니다. 자, 이거 들어오는데 하나 집어두고요. 자, 당연히 끊어가는 수순이 있겠죠. 자, 셰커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거 밀어가고요. 여기 끊는 수순도 생기고 있기 때문에 중앙 쪽에서 계속 이상한 수를 두어가고 있는 셰커 선수 아니겠습니까? 자, 김승진 연결하고 있고요. 자, 이것을 때려내면서 자, 이곳은 뭐 먹여치기를 하든 하나 단수를 치든 자, 먹여치기 하면서 이 돌을 모두 연결을 시켜놓는 김승진 선수입니다. 셰커도 지금 여기 끊어지면 골치 아프기 때문에 이곳까지 하나 받아주었는데 김승진 선수 하나 밀어두고요. 약점을 만들어 놓은 다음에 자, 이곳을 막아갑니다. 자, 이곳 막아간 수는 단순하게 흑돌을 살리는 것뿐만 아니라 이곳으로 지금 들어가는 수가 백돌도 약간 신경이 쓰이거든요. 자, 셰커 지금 이곳을 지켜두었어요. 야, 지금 여기 또 끊어지는 수순이 있기, 있기 때문에 여기를 받아주고 싶긴 한데 자, 지금 이건 김승진 선수 그렇죠. 급소 때리기 시작합니다. 자, 여기 백돌이 못 살아있기 때문에 지금 이와 같이 압박 들어가는 수순 상당히 좋고요. 자, 이걸 연결하니까 빠져나갑니다. 자, 그리고 이곳을 젖혀오는데 자, 이 돌이 지금 살아는 갈 수는 있겠지만 뭔가 시달리다가 흑돌이 지금 여기 보십시오. 벌써부터 이 우하기가 이렇게 변으로 연결이 되면 끝내기로 엄청난 이득 아니겠습니까? 자, 이거 지금 셰커 정신 못 차려요. 원투펀치 제대로 맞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것을 끊어오니까 단수 치고요. 자, 그리고 이곳을 지켜두었는데 아직까지도 이 백돌이 못 살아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지켜두었는데요. 자, 김승진 여기 단수 치는 수까지도 압박 좋아요. 이곳을 지켜두니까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기를 보고 쳤는데요. 아...
김승진 선수가 뭘 하나 착각하고 빼먹었냐면 이곳까지 찔러둬야죠. 이곳까지 찔러뒀어야 됩니다. 자, 이곳을 찔러두게 되면 무슨 일이 생기냐면 이거 단수 치고 이렇게 두었을 때 이곳을 단수 치는 수가 생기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게 지금 여기가 참으로 애매한 게, 자, 이와 같이 두면 이거 진짜 아직도 못 살아있거든요. 김승진 선수 한 번 더 압박을 들어가야죠. 이 자리가 급소잖아요. 이거 두면 이 지금 우변 쪽에 있는 흑돌도 약간 신경 쓰일 수 있었던 그런 부분이 다 사라지지 않습니까? 아, 이거 찔러두었어야지. 뭘 이걸 왜 안 찔러놨는지 이해가 되질 않습니다. 김승진 선수 정말 뼈아픈 실수가 났고요. 아우, 셰커가 그거 연결하죠. 하지만 김승진 선수가 바둑은 유리한 건 맞습니다. 자, 이곳을 지켜두고 있고요. 자, 지금 이곳을 차렷하면서 끝내기로 하고 있는데, 자, 지금 이거 받아주고, 자, 김승진 선수는 빨리 이 자리를 하나 교환을 해두는 게 좋아요. 이곳 빨리 교환을 해두고 저처 이음을 방비하는 게 좋은 수순 같은데요. 자, 지금 이와 같이 끝내기 들어가는데 셰커가 지금 불꽃 끝내기 들어옵니다. 자, 지금 김승진 선수 빨리 이거 하나 해둬야 돼요. 그리고 이거 받아주면, 그리고 자유자재로 끝내기를 해야 되는데, 자, 이 끝내기 안 해놓으면 정말 이거 거꾸로 역, 저처 이음 당하면 바둑이 순식간에 미세해질 수도 있는 그러한 순간인데요. 아, 지금 이곳 선수입니다. 자, 이건 받아주겠죠. 자, 그리고 이곳을 떡하니 갖다 붙입니다. 자, 지금 여기서, 아, 이곳을 치봤죠. 지금 많은 분들이, 아, 이거 왜 안 잡어? 이거 왜 안 잡냐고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데, 이거 잡았다간 여기를 끊어지고요. 이렇게 두면 요 한 점이 거꾸로 잡히고요. 그렇다고 이 돌을 잡는 것은 일선에서 단수 치고 이렇게 쑥 밀고 들어가는 순간 엄청난 끝내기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나중에 이렇게 또 돌려치면 여기서 또 본전을 뽑는 그러한 수순이 있기 때문에 셰커 입장에선 치받는 수가 최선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이거 막아오니까, 자, 이거 니꾸자 두는데, 아, 이거 뻗어둬야 되는데 이거 안 뻗어둡니다. 자, 지금 여기서 셰커 선수가 젖히죠. 이게 지금, 아, 여길 뻗어뒀어야 되는데 김승진 선수가 이걸 왜 안 뻗어두는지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자, 이거 뻗어두고요. 자, 하지만 바둑은 그래도 김승진 선수가 아슬아슬하게 이기고는 있어요. 반집 정도 좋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아, 이걸 미리 해놨으면 진짜 더 쉽게 바둑을 풀어나갈 수 있는 그런 장면이었는데요. 자, 하지만 바둑은 아주 아주 아슬아슬한 그런 장면입니다. 자, 이거 젖혀가고요. 자, 김승진 선수가 만약에 셰커를 이기게 된다면 중국 바둑 입장에서는 정말 충격에 가까워요. 왜냐면 아직 중국 신예 기사들 중에서도요, 셰커를 이기는 선수는 없거든요. 자, 그만큼 지금 셰커 선수도 기량이 기량이지만 중국 내에서도 지금 왕싱하오 이후에 어떠한 뛰어난 신예 기사가 잘 보이지 않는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자, 김승진 선수만큼 두어가는, 조상현 선수만큼 두어가는 기사들이 거의 없다고 보셔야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한국 바둑 약간만 기-, 지금 이 시기만 벗어난다면, 김승진, 조상현이 딱 치고 올라갈 때까지만 조금만 버텨준다면, 신진서 선수가 조금만 더 버텨준다면 그 이후로는 충분히 승산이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자, 셰커 패를 들어오죠. 자, 이게 지금 바둑이 워낙 반집 승부고 극미하다 보니까 지금 여기서 이곳을 딱 패를 들어왔는데, 자, 지금 이거 끊어가고요.
때려냅니다. 자, 이 패를 하는 건 맞아요. 셰커 선수 이 패를 하는 건 맞는데, 자, 이거 젖혀오고요. 자, 지금 이 순간 반집 승부이기 때문에, 자, 이거 물러섰어요. 자, 그리고 이것을 두어 가면서, 자, 이 패를 물러섬으로써 지금 셰커가 약간 아슬아슬하게, 정말 아슬아슬하게 이겨가고 있는, 역전하고 있는 그런 장면인데요. 자, 지금 이거 때려냈고요. 자, 이곳을 연결하면서 지금 여기 끼우는 수를 노리고 있는 거죠. 무슨 이야기냐면 여기를 연결하면 이와 같이 끼우는 순간, 자, 여기가 지금 끊어지기 때문에, 자, 이거 충분히 지금 가능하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장면입니다. 자, 이거 연결했고요. 자, 이거 때려냅니다. 자, 그리고 이것을 찔러오는 수 팻감이죠. 자, 이거 때려냈고요. 자, 지금 김승진 선수 조금 더 집중해줘야 돼요. 바둑이 아슬아슬하게 셰커에게 살짝 넘어간 느낌이 들기 때문에, 자, 그렇죠. 팻감 써야 되고요. 자, 이 패 물러서면 집니다. 자, 이거 먹여치기 하고요. 자, 이거 때려냅니다. 자, 그리고 여기 팻감 썼고요. 자, 이거 때려냈고요. 자, 셰커도 지금 팻감이 좀 있기 때문에, 자, 이와 같이 지금 쓰고 있는데, 자, 김승진 선수 이거, 아, 이것을 때려냈어요. 지금 이거 잡는 것은 여길 때려내는 순간 똑같이 지금 한 점씩 제압했지만 이곳에 흑집이 생기고 여기 때려내는 수가 있기 때문에 요거 약간이나마 김승진 선수 이득이다, 이 뜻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셰커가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길 단수 쳤어요. 지금 시간 연장책으로 이곳을 단수 쳤는데요. 자, 지금 김승진 선수 여기서 시간이 조금 필요합니다. 약간 지금 시간이 있기 때문에, 자, 셰커 선수가 지금 순간적으로 이게 시간에 몰려서 여기를 뒀거든요. 자, 초읽기 모두 써서 여기서 지금 찾아내야 되는 게 뭐냐면, 김승진 선수가 이곳을 때려내게 되면 이거는 반집 이길 수가 있어요. 지금 이곳을 때려내는 게 가장 중요한 그러한 순간이에요. 김승진 선수도 지금 본, 동물적인 그런 본능이 딱 지금 머리가 쭉 뺐으면서 딱 드는 거죠. 이거 입는 것보단 때리는 게 낫지 않을까. 정확하게 계산해야 돼요. 김승진 지금 침착해야 됩니다. 자, 이제 초읽기 거의 다 몰렸고요. 자, 이제 십 초 남았어요. 십 초 안에 이거 선택해야 되는데, 자, 이거 때려내면 반집이고요. 이으면 집니다. 이거 이으면 오히려 반집 지는 거예요. 자, 김승진 거의 다 왔어요. 자, 김승진 이제 선택을 내린 것 같습니다. 자, 때려냈습니다. 김승진이 그곳을 때려냈어요. 자, 이러면 이제 반집승이 확보가 되는 그러한 순간인데요. 셰커 이곳을 잡아냈고요. 자, 지금 이거 때려내죠. 먹여치기 하면서 이 패를 하려고 하는데, 자, 물러서게끔만 하면 돼요. 자, 지금 이거 연결하고요. 자, 이곳은 받아주고, 자, 지금 이런 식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 자, 결국엔 이 패가 뭔가 또 찜찜해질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이거 연결하고, 자, 하나 때려내죠. 그렇죠. 지금 때려내면 이 여기를 안 둘 수가 없어요. 가장 큰 끝내기였고요. 아, 지금 이거 패를 하겠다는 뜻인데, 자, 김승진 선수 막아갑니다. 아, 지금 이거 두어 가니까, 자, 지금 이쪽 끝내기로 지금 충분히 이 바둑 괜찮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이와 같이 지금 반패들을 다 모두 연결을 했고요. 이제 공배 메우고 있는데요. 여러분, 지금 여기서 개가 들어갑니다. 자, 여러분 기뻐해 주십시오. 김승진 선수가 중국의 어마무시한 초일류 기사 셰커에게 극적인 반집승을 거뒀습니다. 김승진 역시 대단해요. 이번 한중 슈퍼매치 김승진이 해냈습니다. 그것도 셰커를 이겼어요. 여러분 기뻐해 주십시오. 셰커를 이겼습니다. 자, 이 바둑의 하이라이트. 사실 이 지금 상변 쪽에서부터 김승진 선수가 너무 잘 뒀어요. 이 바둑이 여기서부터 이제 풀리기 시작하는데, 자, 이곳을 끊어가고요. 자, 이와 같이 두어가면서 사실 이 상변에서 상당히 김승진 선수가 고생 꽤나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했는데 의외로 지금 두 발 뻗게끔 잘 뒀어요. 자, 그리고 이거 단수치고, 자, 지금 여기서도 이런 데 끊어왔다가는, 자, 이쪽 끊기고 이렇게 끊어지면 오히려 중앙 쪽이 위험하니까 셰커 선수가 어쩔 수 없이 연결하고 이렇게 호구 쳐서는 살아갔죠. 자, 그리고 지금 이 장면에서 셰커가 이곳부터 건드려 가는데 이게 좋지가 않았죠. 지금은 왠지 그렇죠. 이와 같이 지금 이쪽 건드리는 것도 맞긴 맞는데 살짝 이곳으로 두는 게 좀 더 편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셰커가 지금 여기서 이걸 건드리면서 이거 건드리는 것까지는 괜찮았는데, 자, 이와 같이 젖혀가면서부터 흐름이 점점 백 쪽으로 몰아붙이고 있지 않습니까? 자신의 집 쪽으로 몰아붙이는데 끊어지는 약점들이 있기 때문에 이게 지금 함부로 바둑을 두어가기가 어려웠던 장면이에요. 자, 이곳을 끊었는데, 자, 이와 같이 두고요. 이 끊는 수도 지금 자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악수가 되었고요. 자, 이와 같이 찝어두고, 자, 이와 같이 지금 끊어가면서 바둑은 역전이 됐습니다. 반집 김승진 선수가 역전을 했고요. 자, 그리고 이곳을 지켜두니까, 자, 이거 찔러두고, 자, 이거 막아가면서 살아가는 척을 했거든요. 그래서 셰커가 약점이 있으니까 지켰는데 여기서 이곳 지금 압박 들어가는 수순이 너무 완벽했어요. 김승진 선수의 압박이 너무나도 지금 탁월한 그런 장면이고요. 수읽기가 너무나도 지금 아주 절묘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아직 백돌이 못 살아있기 때문에, 자, 이와 같이 지금 살아두면서 백돌을 압박했고요. 자, 여기서는 지금 김승진 선수가 진짜 많이 유리했던 그런 장면. 이수가 아쉽죠. 지금 비록 이 바둑은 이기기는 했지만 이수 패착이 될 뻔했어요. 지금 같은 경우엔 여길 찔렀어야죠. 이곳을 찔러야지만 이 백돌들이 지금 압박을 당해서 아직 못 살아있지 않습니까? 아니, 여기를 왜 안 찔렀는지, 이건 진짜 여러분들 보시면 이 지금 여기 있는 백돌과 중앙 쪽에 있는 백돌이 서로가 걸려있기 때문에 상당히 지금 위험한 장면 아니겠습니까? 자, 근데 여길 두지 않았어요. 그러자 단수치니까, 자, 이제는 셰커도 약간은 희망이 생겼죠. 하지만 지금도 바둑은 상당히 김승진 선수가 안정권적으로 한 두 집 반 정도는 확실히 유리한 그런 장면인데, 자, 이게 두 집 반이 유리한 건 뭐냐면 여길 빨리 뻗어 두었으면 두 집 반 확실히 유리한 건데 여길 지금 두질 않고 있기 때문에 지금 아슬아슬한 거죠. 겁나는 거예요. 아, 이곳을 젖혀 이음 당하는 순간, 자, 바둑은 이제 셰커 선수도 이거는 조금 희망이 생기는 그런 장면이에요. 서로가 반집 승부이기 때문에 이거 진짜 문 터지는 반집이기 때문에 서로가 지금 막 이거 막 형 지금 시간 연장책 쓰면서 셰커도 어떻게든 이 바둑 지켜내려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이것을 밀어가면서 이와 같이 바둑을 두어가고 있는데 진짜 진짜 아슬한 그러한 반집 승부이기 때문에 이게 수순이 좀 더 진행이 돼야지만 어느 쪽이 좀 더 앞서가고 있는 그러한 반집인지를 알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지금은 이와 같이 두어가면서 서서히 지금 바둑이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는데, 자, 지금 여기서도 이수가 약간 실수예요. 자, 지금은 여길 먼저 찔러두는 이러한 수순으로 가게 됐다면 지금 여길 찝을까봐 그랬던 것 같은데 이거 찝으면 이거 지금 찔러 들어가서 이 돌을 버리더라도, 자, 이와 같이 지금 진행이 됐다고 치면 이 석점 버리는 대신에 이와 같이 뛰어 들어가면 여기 다 부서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이와 같이 지금 여기를 하나 찔러뒀어야 되는데 이걸 찔러놓지 않는 바람에 바둑이 순식간에 지금 반집 역전 당했어요. 하지만 김승진 선수 지금 이 장면에서부터 집중을 엄청나게 하고 있는 거죠. 자, 이거 뭔가 내가 끝내기 위해서 이렇게 실수를 한다고? 자, 이 셰커가 이 패를 버티면서 굴복시키면 이제 반집 이기는 거예요. 자, 지금 이와 같이 두면서 셰커가 지금 이 장면에서 이 패를 굴복시키기 위해서 굴복시켰죠. 이러면 반집 셰커가 앞서 나갑니다. 자, 이거 때려냈고요. 자, 셰커도 이 패를 하다가, 자, 지금 이거 두고 이거 때려낸 다음에, 자, 여기서 이제 셰커가 헷갈리는 게 뭐냐면, 자, 이거 때려내고 여기 팻감 쓰고 때려냈을 때 여길 지금 이와 같이 지금 팻감을 써가면서 중앙 쪽에 팻감을 이제 쓰면서 이제 흐름이 셰커가 헷갈리기 시작하는 거죠. 자, 이것을 두었어요. 자, 여기서 보통은 입고 이렇게 때려내는 건데 지금 이곳을 때려냈어요. 그러니까 셰커가 지금 헷갈리, 헷갈리는 게 뭐냐면, 이거 지금 내가 때려내야 되나? 이 고민을 하는 거예요. 이거 지금 때려내면 이길 수 있을까? 때려내서 이길 수만 있다면 이거 때리는 게 더 확실하겠죠. 그래서 지금 시간 연장책으로 여기를 뒀는데, 지금 이거 받아주면 그때 뭐 이 시간 연장책으로 때려내겠다, 팻감 겸 이걸 썼는데, 이걸 김승진 선수가 때려내는 수순이 좋았어요. 자, 정말 이 순간 중국 바둑은 충격에 빠질 수밖에 없었고요. 자, 이거 때려내니까 지금 이거 때려내고, 자, 이와 같이 패를 하고 있는데, 자, 이미 이것도 연결을 했고 이 교환 자체가 지금 이거 타고 넘어갔기 때문에 김승진 선수가 조금 더 이득을 얻은 그런 장면이에요. 자, 이렇게 되어서는 지금 김승진 선수가 반집 확실히 앞서 나가고 있는 그런 장면이고요. 자, 김승진 선수가 비록 끝내기 위해서 약간의 실수를 주고받기는 했지만 그래도 결국엔 셰커라는 어마무시한 기사를 이겨내지 않았습니까? 자, 이렇게 되고 지금 이 장면에서 개가 들어갔는데요. 와, 김승진이 셰커에게 짜릿한 반집승을 거뒀습니다. 정말 김승진 선수 대단하고 해냈습니다. 장합니다. 자, 이번 한중 슈퍼매치 김승진 선수가 중국의 어마무시한 초일류 셰커에게 반집승을 거뒀다는 소식을 전달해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